네, 안녕하세요. 와콤스토어 홍대입구점 에이랩 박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비교 컨텐츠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새로 나온 신티크프로16 DTH167 제품하고 기존에 출시되어 있던 일반 신티크 16 DTK-1660 제품을 조금 비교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이 두 제품을 비교를 해드리는 이유는요, 같은 16인치 제품이잖아요. 같은 16인치 제품인데 조금 보급형 제품으로 나온 일반 신티크 16 DTK-1660 제품하고 좀 더 스펙이 좋고 전문가형 제품으로 나와 있는 신티크프로16 DTH167 제품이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두 제품이 약 100만원의 가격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저희가 예전에 이 새로운 DTH167 제품이 나오기 전에 이전 신티크프로16 제품인 DTH1620 제품하고 DTK-1660 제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도 굉장히 많은 차이점이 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TH1620 제품에서 조금 더 개선돼 나온 DTH167 제품이기 때문에 이 두 제품 간의 차이점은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저도 이 제품을 두 개를 이렇게 딱 켜놓고 동일한 걸 켜놓고 눈앞에서 비교하는 거는 지금이 처음인데, 평소에는 아, 차이가 많다, 차이가 많고 정말 많다 라고만 느꼈지, 지금 열어보니까 차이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 화면상으로도 아마 보이실 거예요. 우선은 스펙을 조금씩 비교를 해드리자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제품이 새로 나온 신티크프로16 DTH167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보고 계신 제품이 신티크 16 DTK-1660 제품입니다. 가격은 지금 인터넷 최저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새로 나온 DTH167 제품 같은 경우에는 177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신티크 16 제품 같은 경우에는 72만 7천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 두 제품 간에 약 100만원이라는 가격 차이가 나는데, 그 가격 차이가 난다라는 거는 두 제품 사이의 스펙 차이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스펙을 조금 먼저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쪽에 있는 신티크프로16은 해상도가 4K UHD 제품이고, 이쪽에 있는 신티크 16 제품은 해상도가 FHD 제품이죠. 정확하게 말해서는 3840 곱하기 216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1920 곱하기 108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죠. 신티크 16이 가지고 있는 해상도 대비 신티크프로 16이 가지고 있는 해상도는 가로, 세로 두 배씩이기 때문에 총 4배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화면상에서 딱 보셔도 차이가 느껴지시겠지만 이 DTH167 제품, 신티크프로16 제품이 훨씬 더 선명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보이실 거예요. 두 번째, 딱 보이시기에도 선명한 것뿐만이 아니라 색감이 더 풍부하고 쨍하고요. 조금 탁하고 뿌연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이쪽에 있는 신티크프로16 제품은 어도비 RGB 98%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색감도 더 풍부하고요. 더 많은 색감을 표현을 하고요. 이쪽에 있는 신티크 16 제품은 색역이 기본 NTSC 72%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제가 지금 육안으로 보더라도 훨씬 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 더 사실적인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조금 탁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이 부분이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신티크프로 제품과 신티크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인 이 터치 기능, 손 터치 기능, 멀티 터치 기능인데, 신티크프로16 제품은 손 터치 기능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보이시죠? 이렇게 인터넷 서핑을 할 때나 그림 작업을 하실 때 이 제스처를 사용을 해서 기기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신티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이 기능이 차이가 있으시죠. 그리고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사용된 재질, 제품을 만든 만듦새 이런 거 자체부터 차이가 좀 많으세요. 이 신티크프로16 제품은 굉장히 고급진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신티크 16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 자체가 이 소재에서 오는 가격 차이도 있으실 거고, 딱 보셔도 훨씬 이쁘게 생기고 고급지게 생겼잖아요. 조금 둔탁하게 생긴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 오는 차이도 있으시다고 보면 되고요. 제품의 무게는 스펙상으로 둘 다 1.9kg, 스탠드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1.9kg로 동일해요. 원래 그 전에 신티크프로 16이 DTH 1620 제품이었을 때는 무게가 신티크프로 16이 더 가벼웠습니다. 한 300에서 400g 정도 더 가벼웠어요. 근데 이번에 이 신티크프로 16이 새롭게 출시되면서 무게가 조금 무거워졌거든요. 왜냐면 이제 뒤에 스탠드를 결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추가되고 안에 단자 구성들이 바뀌었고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조금 개선이 되면서 제품의 무게가 조금 무거워졌는데, 그래서 두 제품의 무게는 동일하게 1.9kg예요. 그래서 무게에서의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어차피 그리고 스탠드도 동일한 스탠드를 쓰기 때문에 스탠드를 달았을 때도 무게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품을 연결을 할 때 사용하는 단자가 기본적으로 신티크 16 같은 경우에는 HDMI와 USB 단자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신티크 프로 16도 이번에 단자가 바뀌게 되면서 HDMI와 USB를 기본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USB-C 타입 하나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연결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 데스크탑이나 뭐 애플 맥 제품, 뭐 아이맥, 맥북, 맥북 프로 이런 제품에 연결하실 때는 신티크 프로 제품이 좀 더 간편하고 편하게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지금 뒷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왼쪽에 보고 계신 제품이 신티크프로 16 DTH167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보고 계신 제품이 신티크 16 DTK 1660 제품이에요. 지금 제가 1660 제품에는 별도로 구매해서 장착할 수 있는 이 각도 조절 스탠드를 붙여놨고요. 이 제품에는 붙여놓지 않았는데 이 같은 각도 조절 스탠드를 신티크 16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신티크프로 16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정가로 봤을 때 98,000원짜리 제품이고 요거를 구매를 하셔서 이 신티크프로 16에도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각도 조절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곳에서 이렇게 각도를 조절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이 부분은 동일한 스탠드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이점이 크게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보고 계신 신티크 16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점 중에 하나가 제품의 발열이 거의 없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고객님들의 평가가 좋았는데 이전 신티크프로 16 DTH1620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꽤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불편해 하신 분들이 많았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DTH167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제품의 발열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서 이 신티크 16과 비교를 했을 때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발열도 굉장히 많이 잡혔기 때문에 발열 부분도 두 제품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반 보급형 제품인 신티크 16 DTK1660 제품과 전문가용 제품인 신티크프로 16 DTH167 제품을 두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같은 사이즈고 같은 무게이기 때문에 뭐 휴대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으실 것 같은데, 제품을 한 곳에서 사용을 하시고 작업실에서 사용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는 맨 앞에서 말씀드린 해상도나 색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선명하고 정확하고 화사한 색상을 보면서 작업을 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신티크프로 16을 선택을 하셔야 될 거고요. 나는 아직 초보자고 색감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고 뭐 서브 모니터를 사용을 할 거고 그런 예정이신 분들은 일반 신티크 16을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차이점을 조금 비교를 해보시고요. 고객님에 맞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생각하셔서 판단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